앤디 스탠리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면서 어느 순간에 많이 탈진이 됐습니다. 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낙심된 이 상태로 목회에 대한 열정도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는 그 낙심의 모습이 교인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잖아요. 나이가 많이 드신 성도님 한 분이 목사님이 저 모습으로 목회하시는 게 좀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회복됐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기도를 많이 하시다가 목사님 저희 집에 한번 심방을 와주세요 이렇게 심방 요청을 했습니다. 열정도 잃어버렸고 기쁨도 잃어버렸고 은혜도 잃어버린 목사님이 심방에 가서 심방 가가지고 이렇게 말씀 전할 때 무슨 은혜가 되겠어요. 그냥 마치 대충대충 치르듯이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이 성도님이 그림 하나를 가지고 와서 보여주면서 목사님 이 그림이 루벤스가 그린 사자굴 속의 다니엘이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서 뭐가 보이는지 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너무 당혹스러웠어요. 갑자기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림이 뭐가 보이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근데 이제 질문을 했기 때문에 대답을 해야 돼서 가만히 그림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사자굴 속에 갇혀있는 다니엘의 모습, 그리고 사자들 속에 둘러싸여 있는 다니엘의 모습이 보이고 이렇게 열려져 있는 하늘이 빛이 비춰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노성도가 다시 또 질문을 해요. 목사님, 이 그림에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한번 다시 잘 살펴보시고 뭐가 정말 중요한지 하나 좀 찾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근데 아무리 쳐다봐도 뭐 다른 거를 찾기가 어렵더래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노성도가 말하기를 다니엘의 눈을 한번 잘 보세요. 다니엘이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보세요. 다니엘의 시선은 사자들을 바라보고 있지 않아요. 다니엘의 시선은 비춰지는 그 빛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갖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 이 앤디 스탠리 목사님이 마치 가슴이 이렇게 막 천둥번개 치듯이 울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성령님이 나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힘 주시기 위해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세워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회복이 됐다고 그래요. 저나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마치 사자에 둘러싸이는 다니엘과 같이 우리 인생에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몰려옵니다. 포위되어 있는 이 상태에 우리는 두려워하기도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관계 안에서는 상처로 얼룩지면서 미움과 원망과 분노에 사로잡혀 있기도 해요. 근데 이 그림이 주는 메시지는 그런 거잖아요. 우리의 시선을 환경과 문제, 고난의 시선을 주지 말고 고난의 사자의 시선을 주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라.
오늘 다윗의 고백 시편 57편의 말씀을 읽었잖아요. 4절에 다윗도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자신의 지금의 삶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죽음의 문턱 앞에 놓여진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시편 57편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다윗의 인생의 많은 부분 중에 특별히 도망자의 삶을 살았던 그 10년 넘는 세월 동안 20대의 그 젊은 나이에 다윗은 모함을 받아서 사울왕에게 쫓김을 당하게 됩니다. 민족을 구한 영웅이면서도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귀해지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울왕의 질투 때문에 다윗은 도망자가 되어서 10년 넘는 20대 그 많은 시간들을 도망자로 살아가게 돼요. 오늘 시편 57편은 그 중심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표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굴에 있을 때, 이렇게 표제 제목이 붙어 있기 때문에 오늘 57편의 내용은 다윗이 도망자로 도망을 치다가 광야에 도망을 치다가 동굴 속에서 숨어들게 됐는데 그때에 다윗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떤 고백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 고통의 자리에, 실패의 자리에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시고 어떤 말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다윗과 함께 비교해 보시면서 제가 결론 내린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의 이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의 이 믿음이 결국 다윗의 인생을 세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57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1절을 한번 같이 보세요. 시편 57편 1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지금 도망자인 다윗, 도망가다 도망가다 어디 숨을 데가 없어서 이제 동굴에 숨었는데, 굴에 숨어 있는데 사울왕은 점점 군대를 이끌고 포위해 오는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분, 동굴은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는 자리입니다. 사울왕이 동굴을 발견하고 그 동굴을 수색하는 순간에 다윗은 도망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붙잡혀서 죽어야 돼요. 그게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에요. 얼마나 두려운 자리예요. 근데 다윗의 첫 번째 고백은 하나님이여 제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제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동굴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동굴로 피해서 들어왔는데 이 자리가 하나님의 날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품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그늘 아래 제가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어요. 다윗은 자기의 시선을 사울왕을 바라보지도 않고 동굴이라는 이 척박척박한 절망스러운 고통스러운 자리, 이 자리에 동굴이라는 환경도 바라보지 않고 그의 시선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동굴이 하나님의 날개 그늘이 되기를, 하나님의 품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어릴 때 보았던 광경 하나가 연상이 됐어요. 솔개 매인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이 솔개들이 하늘을 이렇게 날아다니기 시작하면 닭들이 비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미닭이 꼬꾸대거리면서 새끼들을 막 불러요. 그럼 병아리들이 쏜살같이 달려서 그 어미닭의 날개 아래 숨습니다. 이 광경을 봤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다윗의 심정이 마치 병아리 같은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사울왕에 쫓겨서 피해서 숨은 이 굴이 마치 어미닭의 품에 들어온 병아리들처럼 하나님의 날개가 되기를, 품어주셔서 나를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울 때 무슨 생각하시나요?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날개의 그늘이 되기를, 하나님이 나를 품어주시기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나요? 도망친 다윗의 동굴의 다윗의 고백이 또 다른 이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2절 말씀을 보세요. 시편 57편 2절에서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지존하신 하나님께 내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기도합니다. 다윗은 불평과 원망의 언어 대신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는 기도의 자리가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한 것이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나 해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이 고백이 뭔지 아시나요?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결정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의 결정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나의 삶을 바르게 세울 것입니다. 내가 일어나는 이 상황과 문제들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해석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 고통을 견딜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결정권자이십니다. 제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이 상황의 모든 것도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고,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 인생을 이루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제가 확신합니다. 제가 믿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의 삶의 많은 문제들은 견딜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해석도 잘 안 됩니다. 마치 퍼즐 조각의 한 조각처럼 도대체 이게 무슨 그림이 나올 것인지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청사진을 완벽하게 가지고 계세요. 밑그림을 가지고 계세요. 일어난 많은 일들을 나는 해석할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한 조각 한 조각 맞추기 시작하면 완성된 인생의 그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동굴에 갇힌 내 상황, 나는 지금 견딜 수도 없고 억울하다고 고백하는 장면도 나오잖아요. 억울하고 내 영혼이 억울합니다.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임을 제가 확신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결정권자이심을 확신하시면 지금 내게 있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환경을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내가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내 삶을 세워가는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내가 결단하면 마침내 하나님이 내 인생에 완성된 그림을 만드실 것입니다. 완성된 인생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런 경우 있잖아요. 지나고 난 후에 그 순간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때는 너무 힘들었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원망스러웠는데 그 사건 때문에 내가 예수님도 만나게 됐고 예수님 있는 자녀가 됐고 그 사건 때문에 내가 기도하면서 내 영적인 부분이 더 풍성해졌고 다듬어졌고 지나고 나니까 전화위복이 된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해를 할 수 없지만 지나고 보니까 아, 그때 정말 그 일이 내게 있었던 게 참 감사하구나 이렇게 고백하시는 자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 인생의 결정권자이십니다. 한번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결정권자이십니다. 옆에 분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의 결정권자이십니다. 자, 이 고백을 하시면 이제 중요한 변화가 하나 생겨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항상 감사의 고백이 있으셔야 됩니다. 감사라는 말은 내게 어떤 감사할 조건들이 생겨서 감사할 일들이 일어나서 감사하는 것을 넘어서 오늘 이 고백과 감사는 내게 실패의 자리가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내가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결정하시는 결정권자이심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이 감사의 고백과 훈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데 시간이 훌쩍 지나면서 이제 사람들이 굶주림 가운데 허덕이게 돼서 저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더니 먹을 것이 없어요. 그래서 먹을 걸 찾아서 가져와 보니까 어린아이가 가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였습니다. 성경에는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한 5,000명이라고 했으니까 그 숫자가 뭐 한 최소한 10,000명, 2만 명은 되지 않겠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들판에 이제 먹기 위해서 자리에 다 앉았어요. 다 앉게 했어요. 그러나 먹을 것은 없어요. 주님께는 유일하게 어린아이가 먹을 식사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전부였는데 그거를 하늘을 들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는 주님의 모습이 성경에 나옵니다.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이 광경이 어떻게 보였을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해보고 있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를 하늘을 들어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얼마나 이게 좀 생뚱맞기도 하고 또 창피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주님의 이 기도가 오병이어의 기적의 시작의 자리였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고 많은 먹을 것이 생겨나고 나서 드린 기도가 아니고 가진 것이 아주 적은 상태에 드려진 감사의 기도예요. 여러분의 감사의 고백은 어떻게 드려지고 있나요? 내 인생에 주신 것이 너무나 많음에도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은 아닌가요? 아니, 힘들고 어렵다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대신에 불평과 원망과 짜증내는 목소리가 우리 가운데 더 많지 않은가요? 믿음이라고 우리가 말할 때 그 믿음은 히브리서로 표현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믿음은 아직 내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게 드러난 실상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내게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는 거잖아요. 이게 믿음이라고 말하잖아요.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감사의 고백을 드리셔야 됩니다. 믿음은 씨앗이에요. 여러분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의 씨를 뿌리면 그곳에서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믿음을 통한 열매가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사의 씨앗을 심으면 풍성한 감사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동굴에 갇혀버린 다윗, 불평할 수도 있고 절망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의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시편 57편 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동굴에 갇혀버린 다윗, 이제 더 이상 도망갈 것도 없고 사울왕은 점점 군대를 끌고 포위해오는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의 선택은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의 주어진 모든 상황은 다 선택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거예요. 불평하는 생각, 원망의 마음도 들고 미움의 마음도 들고. 그런데 그 마음을 고스란히 언어로 담아서 불평하는 언어, 원망하는 언어, 미움의 언어, 이렇게 언어로 표현하실 수도 있고 그 삶의 자리에서 내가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 그 결과도 여러분의 몫이에요. 성경의 관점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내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분노하고 미워하는 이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런 내 모습을 보고 기뻐하실까? 그런 내 모습을 보고 축복하실까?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 이런 모습을 통해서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모습을 원하실 거예요. 불평하는 언어보다는 감사하는 언어를 원하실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실 거예요. 그거를 통해 여러분을 쓰실 것입니다. 내 인생을 풀어가기 원하면 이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나를 세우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해야 되지 않겠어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돼서 빌립보 감옥에 갇혔어요. 수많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몸에서는 피가 흐르고 손과 발은 착고에 차이고 감옥문에 갇혀버린 바울과 실라. 너무너무 억울하죠. 내가 무슨 범죄를 한 것도 아니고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 빌립보 지역까지 와서 주의 복음을 전했는데 내게 주어진 결과라는 게 감옥에 갇힌 거예요. 수많은 매를 맞았어요. 착고에 차였어요. 바울과 실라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뭐를 선택했는 줄 아세요? 성경은 바울과 실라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라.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한 바울과 실라 앞에 착고가 풀렸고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됐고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 출발이 됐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시간, 나는 선택하며 살 것입니다. 주어진 많은 문제들 가운데 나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내 안에 정말 있는 것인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의 모습이 내 안에 비춰지고 있는 것인가? 다윗은 사울왕에게 묶이지도 않았습니다. 동굴이란 환경에도 갇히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 동굴이라는 그 환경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되기를 소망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에 작심을 하고 결심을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마음을 확정했어요. 마음을 굳은 결심을 하나 하게 됐는데 시편 57편 7절 말씀을 함께 보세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은 동굴에 갇혀있는 이 상황 가운데 마음을 확정했대요. 결심을 하나 했어요. 다윗의 마음속에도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있겠어요. 6절의 말씀에 내 영혼이 억울하다, 그런 표현도 해요. 지금 너무너무 억울한 상황이에요. 쫓겨서 감옥, 굴에 갇혀버린 다윗은 너무너무 두려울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물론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마음에 끌려가지 않기로 마음에 확정을 했습니다. 내가 마음을 꽉 잡았어요. 여러분, 주어진 삶의 자리는 마음을 많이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힘든 일을 만나면 아, 너무 힘들어. 나는 더 이상 못해. 지쳤어. 포기하고 싶어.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을 대할 때 미움의 감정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저 사람 너무 미워. 나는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내 삶이 이게 뭐야. 나는 너무 원망스러워. 하나님이 원망스러워. 그런 마음. 나는 너무 억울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다윗은 그런 마음에 절대로 끌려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마음을 확정을 했어요. 어떻게 확정을 했습니까? 지금 말씀에 보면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 굴에 갇힌 다윗은 마음의 확정을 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9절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이 사실을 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의미가 뭔지 아느냐? 너희들 하나님이 왜 광야로 이끌어 오신 줄 아느냐? 하면서 말씀하는 장면이 나와요. 신명기를 한번 보세요. 신명기 8장 15절 16절입니다. 신명기 8장 15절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이 너를 왜 광야로 인도해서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는 곳, 물이 없는 이 간조한 땅에 너희들을 왜 인도하셨는지 아느냐. 너희들을 다 낮추셔서 시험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광야의 고통을 왜 주셨는지 아느냐? 불뱀과 전갈이 있는 그 땅으로 너희들을 왜 인도했는지 아느냐? 굶주림의 그 땅으로 물이 없는 그 간조한 땅으로 너희들을 왜 인도한 줄 아느냐? 너희들을 낮추게, 너희들을 변화시켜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어요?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려고. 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어떤 일이든 믿음 안으로 끌어오셔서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 줄로 믿어요. 해바라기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 아침에 동녘에 해가 떠오르면 머리를 어디를 향해요? 햇빛을 향해요. 그리고 해가 또 가는 쪽으로 바라봐요. 그래서 해바라기라고 말해요. 저와 여러분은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이리저리 치이겠지만 우리의 시선은 항상 하나님 바라보셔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바라기라고 우리가 말하잖아요. 옆에 분을 보시면서 주바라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또 다른 중요한 고백이 이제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이게 8절의 고백이 나와요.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잘 언뜻 이해가 잘 안 돼요. 새벽이 나를 깨우는 거죠. 날이 새면 내가 일어나는 것인데 다윗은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이렇게 선언해요. 동굴에 갇힌 자신의 상황은 칠흑같이 어두운 밤입니다. 절망스러운 환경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끌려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내 삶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세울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울 것입니다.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마음에 확정을 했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 좀 그런 믿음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환경에 끌려가는 인생 되지 않겠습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제가 새벽을 깨우듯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고백을 다 마친 후에 마지막 구절에 다윗이 놀라운 고백을 하나 하는데, 굴에 있는 다윗은 꿈꿀 수 없는 자리인데도 다윗은 꿈을 꾸기 시작해요. 비전을 가져요. 하나님이 하늘 높이 올려주시기를, 세계 가운데 하나님이 알려지고 드러나기를. 그것이 누구를 통해 이루어지기 원하냐면 자기를 통해 이루어지기 원하세요. 시편 57편 11절, 5절에도 똑같은 고백을 하고 마지막 11절에도 이렇게 고백하면서 다윗의 고백은 마칩니다. 11절을 보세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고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이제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늘 높이 올려지기를 원합니다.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고백하는 다윗의 비전, 마지막 고백이에요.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비참하고 힘들지라도 이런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 하늘 높이 올려지기 원합니다. 세계 만민의 세계 사람들에게 모든 세계 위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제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비전이에요. 여러분 꿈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셨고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그 꿈을 찾아서 여러분도 꿈꾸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멋진 고백이, 다윗과 같은 고백이 있으셔서 이 시대에 다윗이 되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마지막 한번 권면하세요. 이 시대에 다윗이 되시기 바랍니다.